기댓값 문항 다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모네모 공공기관은 추계체육대회를 맞아 임직원 전원에게 추첨을 통해 상금을 증정하기로 했대요. 총 이천 장의 추첨지 중 일 등부터 사 등까지의 상금과 매수가 다음과 같을 때 지급되는 상금의 기댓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기댓값은 평균과 같은 개념이고요. 문제의 전제사항이 빠지긴 했는데요. 이 전제사항이 항상 시험에 표현되지 않아요. 그래서요, 여러분들은요, 아셔야 돼요. 즉 뭐냐, 일 등부터 사 등까지는 상금이 주어지지만 오 등 이하는요, 상금이 없어요. 상금 영 원 이렇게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제사항이고요. 여러분들은 알고요, 문제를 접근하셔야 돼요. 됐습니다. 그러면 지급되는 상금의 기대값을 구하는 거니까 상금 자체가 일 등부터 이 등, 삼 등, 사 등 이 상금 자체가 확률 변수가 되는 거고요. 이제 우리는 확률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요, 지금은요, 확률이 주어지지 않았어요. 구하셔야 되거든요. 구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일 등의 추첨지 매수가 한 장이잖아요. 총 이천 장 중에 한 장이기 때문에 일 등에 당첨될 확률은요, 이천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 이 등은요, 요거 지우고 말씀드릴게요. 두 장이니까 이천분의 이가 되겠죠. 그 다음 삼 등은요, 다섯 장이니까 이천분의 오가 되는 거고요. 사 등은요, 열 장이니까 이천분의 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일 등의 상금이요, 이백만 원이거든요. 혹시나 이거 잘 못 읽으실까봐 제가 읽는 단위 한번 정리해 드려 볼게요. 십의 삼승 단위로 읽으시면 되거든요. 아, 이거를요, 이렇게 읽지 마시라고요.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이렇게 읽으시면 안 된다고요. 십의 삼승 단위는 일, 천, 백만, 십억, 조, 천조 이렇게 되거든요. 일은 십의 영승이고요. 천은 십의 삼승이고요. 백만은 십의 육승, 십의 구승, 십의 십이승, 십의 십오승 이렇게 되겠습니다. 컴마 앞에 단위가 십의 삼승 단위거든요. 다시요. 컴마 앞에 단위가 십의 삼승 단위라고요. 여기까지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일 등의 상금인 이 이백만 원을 제가 읽어볼게요. 여기가 일이죠. 그다음 컴마 앞이니까 천, 여기가 백만이어가지고요. 이백만 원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이제 계산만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확률 변수 곱하기 확률 한 다음에 다 더하시면 되겠죠. 한번 짚어드려 볼까요? 요거 곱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곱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곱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곱하기 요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되셨어요. 그러면 제가 핑크색으로 풀어드려 볼게요. 약분하시죠? 공 세 개 지우고요. 그 다음에 이 하나 지우고요. 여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천 원 이렇게 될 거고요. 더하기 공 세 개 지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지우겠습니다. 그럼 일이니까 여기 얼마죠? 잘하셨어요. 천 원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 공 세 개 지우고요. 그 다음에 이 여기 지우겠습니다. 그럼 백이니까 백 곱하기 오니까 오백 원 이렇게 될 거고요. 공 세 개 지우고요. 이번엔 이렇게 지우겠습니다. 오 이렇게 돼가지고요. 백 곱하기 오니까 오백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천 원이고요. 천 원, 천 원이니까 총 삼천 원. 정답은 일 번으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잠깐만요. 여기서 이런 질문 하실 것 같아요. 아니, 오케이, 여기까지 알겠어. 근데 나머지 확률도 있잖아. 그건 어떻게? 에이, 제가 계산 안 했죠. 왜냐하면은요, 여기다 더하기 오 등 이하는 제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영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곱하기 확률이 있더라도요, 이 값은요, 그렇죠. 영 원이 되, 어, 다시 이 값은요 영 원이 되기 때문에 답은 요걸로 결정이 돼요. 역시 얼마? 삼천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되셨죠? 오케이, 됐어요. 그 다음 문제 보시죠. 요거고요. 원금 이거 다시 읽어볼게요. 일, 천, 백만이죠. 이백만 원인 네모네모 펀드에 투자할 시 원금의 십 퍼센트 이익을 볼 확률이 오십 퍼센트고요. 이익도 손해도 안 보일, 안 보지, 아, 다시요. 이게 좀 잘못됐네요. 이익도 손해도 보지 않을 확률인데요. 이게 잘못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익도 손해도 보지 않을 확률이 삼십 퍼센트고요. 원금의 십 퍼센트 손해를 볼 확률이 이십 퍼센트일 때 해당 펀드의 기대 수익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기대 수익은요, 기대값과 똑같은 말이고요. 뭐와 똑같다고요? 잘하셨어요. 평균과 같다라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됐네요. 그럼 지금 같은 경우는요, 확률이 주어졌는데요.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합이 얼마? 백 퍼센트 일이 되는 거죠. 오케이, 됐어요. 그러면 확률 변수를 구하셔야 되겠네요. 원금이 이백만 원이잖아요. 그럼 이백만 원의 십 퍼센트 이익을 보는 거니까 이백만 원의 십 퍼센트면 잘하셨어요. 이십만 원이 되는 거거든요. 만 원 단위를 일화 단위로 표현해 볼게요. 이익이니까 플러스라고 썼고요. 이때 확률이 오십 퍼센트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이익도 손해도 보지 않을 확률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 원이 되겠습니다. 영 원 곱하기 몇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실제로 이건 계산할 필요가 없네요. 왜냐하면 영 원이니까. 여기까지 됐어요. 그 다음 원금의 십 퍼센트를 손해볼 확률이 이십 퍼센트라 그랬으니까 원금의 십 퍼센트는요, 역시 이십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손해니까 마이너스 이십만 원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곱하기 몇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네요. 요거 더하시면 정답이에요. 됐어요. 그러면 이십만 원에 오십 퍼센트, 이십만 원 절반이니까 플러스 십만 원 이렇게 될 거고요. 마이너스 이십만 원에 이십 퍼센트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이런 것도요. 이런 생각 한번 해볼까요? 여기에 곱하기 일을 하시고요. 여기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보세요. 왜냐하면 곱하기 곱하기 이분의 일은 곱하기 일이 되는 거니까 똑같은 수잖아요. 그럼 여기 얼마? 잘하셨어요. 마이너스 사십만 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십 퍼센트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십 퍼센트가 되는 거거든요. 요게 조금 계산이 쉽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플러스 십만 원에 영 원에 마이너스 사만 원 더하는 거니까 답은 얼마? 플러스 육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대값, 즉 기대 수익은요, 플러스 육만 원. 정답은 사 번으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